약속이 취소된 김에 해보는 포카 정리 시간. 지금 입덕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은 마이데이의 포카. 귀찮아가지고 그냥 포카를 이 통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놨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제 정리를 좀 해, 해야 될 타임이 온 것 같아서 겸사겸사 남겨보려고 켜봤어요. 근데 지금 슬리브도 안 껴져 있는 애들도 많고, 그래서 일단 포카 홀더, 포카 바인더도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집에 있는 게 우선 오늘 전체는 다 못할 것 같고 앨범 포카가 아닌 게 아무래도 더 많겠죠 지금? 그래서 앨범 포카 아닌 포카를 먼저 정리를 한번 싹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콘서트가 많았으니 콘서트 포카를 먼저 정리를 해볼까 봐요. 콘서트 엠디랑 짱 포카 이런 거? 일단 슬리브가 안 껴져 있는 게 많아서 슬리브부터 빠르게 좀 껴보고. 이건 뭐야? 아, 포에버. 저는 포에버 입덕을 해가지고 달린 건 그때부터 달렸어요. 일단 이 정도면 된 것 같고, 이거가 입장 포카인가? 음, 그런 것 같고. 여기도 입장 포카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비교적 최근이니까 이건 슬리브도 모자라겠다. 참고로 슬리브를 그 뭐지? 팝콘 슬리브만 썼었는데 이번에 테무에 빠지면서 테무 슬리브를 사봤단 말이죠? 근데 똑같아요. 팝콘이랑. 팝콘 슬리브 안 사고 테무에서 계속 살까 생각 중. 이렇게 앨범 포카가 많지? 많네 생각보다 앨범 포카가. 아, 내가 앨범 포카를 밖에다 빼놔서 그렇구나. 아, 이것 봐봐요. 이거 예쁘지? 이것도 앨범 포카겠지? 그랬던 것 같은데. 오케이. 이것도. 어, 이거 뭐야? <laughs> 웃긴다. 그리고 저 친구들을 한번 열어봅시다. 아, 이거 진짜 감당이 안 되는데. 야! 와, 미쳤다. 안 돼, 떨어지지 마! 아! 안 돼! 앨범 포카를, 앨범, 아, 솔직히 미공포는 앨범에 끼면 안 되지. 그러면 공식 앨범 포카만 여기에 넣는 걸로. 여기 넣고. 와, 잠깐만, 이거 어떡하냐? 이거 내려놓고. 여러분, 포카 정리는 미리미리 하세요, 진짜로. 이것도 공식인가요? 아닌가? 공식인 것 같기도 하고. 이것도 앨범 포카. 이건 티켓. 와, 진짜 뭐 많다.
이건 포카, 포카, 포카. 아, 예뻐. 이거는 이거, 이거는 이거. 자, <laughs> 무슨 이거. 아, 진짜 웃긴다, 이거. 잠깐만, 일단 다 뒷면이니까 앞면을 한번. 정말 일 년 사이에 많은 일, 아, 이거 너무 예뻐. 일 년 사이에 많은 일이 있었죠? 그리고 이게 다 이 정도 되는 그것보다는 그냥 제가 포카에 미친 사람이라 그래요. 이게 애프터 블로우고 포에버, 이거는 밴드에이드, 이거는 이 뒷모습 봐야 돼. 아, 꼼짝마! 헐, 뭐야, 꼼짝마 영현이가 나한테 있었네? 헐, 대박. 몰랐어. 아, 예뻐. 디아이콘 진짜, 어머. 이건 이번 키트고, 굿즈. 이거, 너무 예뻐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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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미공포인가? 이거 미공포겠지? 미공포인 것 같긴 한데. 이건 앨범 포카인가? 와, 이거 기억 안 난다. 큰일 났다. 기억 안 나서 미공포를 다 여기다 넣어야겠어. 아, 솔직히 미공포는 앨범에 끼면 안 되지. 뭔진 모르지만 이 앨, 미공포 같긴 한데. 음, 이거. 음. 오케이. 일단 미공포까지 다 뺄게요. 미공포까지 다 빼고 굿즈나 입장 포카 이런 거만 지금 정리를 한번. 아, 이거 다 미공포다. 미공포 맞아. 응. 미공포. 이건 왜 또 뽀해보여. 미치겠다. 아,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, 이거? 진짜 이 베니멀즈 팝업 때 진짜 너무 예뻤어. 이거 이번 거? 이거는 그... 아, 진짜 윤도훈 사진 잘 찍음. 엄브로! 이거 파파레서피. 이거 일본 거. 아, 예뻐라. 이거 미공포지. 응. 이거는 굿즈. 일본 거. 어머, 이거 왜 생으로 있어? 이거는 아니고, 이거는 뭘까? 아! <laughs> 뚱케이. 약간 묘하게 뚱케이 시절. 이때도 굿즈를 어마어마하게 샀구나. 뭐가 다, 아, 너무 예쁜데, 윙크. 아, 그래, 이거 윙크. 아니, 윙크도 도훈이를 얻었단 말이죠. 근데 그때 그 같이 간 필프 거 데리고 해가지고 같이 한 번에 사가지고 필프가 두 명이니 원필이에 두 개가 있어야 한다 해서 그때 도훈이랑 원필이가 나왔는데 그 도훈이 윙크를 원필이 걸로 교환을 했단 말이죠. 근데 그게 첫날이었어가지고 그렇게 수요가 많을 줄 몰랐어. 그래서 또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와가지고 됐나? 그리고 슬리브 살 때 배송비가 있잖아요. 그냥 한 번에 그냥 백, 백, 몇백 장씩 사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, 여러분. 포카가 생각보다 금방 쌓여요. 아, 예뻐! 너무 예뻐. 이게 다 미공포인가? 오케이, 다 앨범. 파파레서피. 이거, 아, 서른. 파파레서피. 이거 원필 솔, 솔로 아니네? 포에버네? 이것도 포에버, 이거는 서른. 뭐가 이렇게 많아? 진짜 열심히 모았다. 아, 근데 물론 여기, 아! 여기저기서 도움도 많이 줘가지고 내 떡이라고 막 챙겨주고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 사랑합니다, 여러분. 이거 파파레서피, 이거는 파파레서피, 이거는 특전이 팬데이드. 이거 다 특전이었던 것 같은데. 와, 이거 진짜 미쳤다, 분위기. 이거는 앨범. 이번에도 유니포카가 있을까? 앨범에서? 아, 원필이가 성진이 얘기하는 것 봐봐. 누구든지 편하게 대해주는 형. 점찐이. 파파레서피. 와, 쇼미 영현이. 파파레서피, 파파레서피. 나 파파레서피 몇 개 샀길래. 아! 밴드에이드 이거 특전. 아, 이거 특전 진짜 예뻐. 이 물감 특전. 이거는 시그. 이것도 시그. 이거 앨범이었던 것 같은데. 이거 팝업. 아, 저 팝업 전생 같다. 아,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? 이거 진짜 강영현이 진짜 제가 너무 예뻐 이때. 웨이쇼. 이거 성, 아, 고아 고아. 확실히 근데 성진이가 솔로 앨범 이후부터 셀카를 좀 잘 찍기 시작했어. 그래서 힘들다. 이거는 이거고 이거고. 음. 잠깐만. 이거 정리한 건가? 이거 정리한 거고 이거 정리 안 된다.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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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? 이렇게 다 이렇게. 아, 이거 엠디 굿즈구나. 이거는 이거 엠디 굿즈였던 것 같은데? 이게 엠디 굿즈인가? 이거 엠디 굿즈 아니에요? 아씨, 미치겠다. 분명 콘서트 굿즈가 있었는데? 이거 콘서트 굿즈 아니야? 아닌가? 모르겠다. 뭐 중요한가? 이건 확실히 콘서트 앨범 굿즈, 앨범이긴 한데. 야, 다은이 귀여워. 이 눈썹 어떨 거야? 도니, 영현이, 도니. 이거, 이것도 미공포였나? 성진이, 도니, 성진이. 거의 다 됐다. 이거.
이거 아마 언니가 준 거 같은데? 아, 너무 예뻐! 이거 레필 언니가 준 거 같아. 아. 이거 자기 키트에 있던 포카. 아, 성진이 진짜 이 하금태 안경 너무 잘 어울려. 영현이도 왜 이렇게 반질반질해? 왜 이렇게 착한 이 고양이야? <laughs> 귀여워. 아, 이거 키트니까 여기 놔두고. 연필이 앨범. 이것도 언니가 준 건가? 이것도 언니가 준 거네. 이 언니 뭐야? 이 언니 네 개 다 줬구나. 고마워요. 사랑해요. 진짜 동네들이 있어야 오래오래 건강하게 이렇게 같이 덕질할 수 있다니까요. 서로서로 도와주면서. 우리 함께해요. 오래오래. 이거도 이거고 이거고 이거 앨범 포카. 이야, 앨범. 이거는 와씨 미친. 끝인가요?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확인. 이거는 이거고, 이거는 포카는 아니, 포카, 포카라고 해야 되나? 이오대. 진짜 이딴 거 처음 봄. 이렇게 맞추면 뒤에 뭐 하나가 나왔던 것 같은데 이게 세트가 아니라는 점. 아무튼. 그리고 이번에 포카. 이거 다, 다 아니지? 다 앨범 포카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입장 포카, 거의 다 입장 포카네. 입장 포카인 것 같습니다. 이거는 트랙, 이거 금액 포카랑 트랙카. 아, 어, 반스다. 오케이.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이냐. 일단 이 바인더에 <laughs> 잠깐만, 이거 어떻게 정리해 진짜? 아, 너무 답답, 답답, 너무 막막, 말, 말도 안 나. 너무 막막한데 이거 어떻게 정리해? 아, 진작 좀 할걸. 일단 멤버별? 아니야, 난 세트로 하고 싶어. 근데 이거를 역사순으로 하고 싶은데 그럼 어떡해요? 어떡해? 이게 지금 세 칸이란 말이야. 멤버가 네 명이잖아. 못해. 어떡하지? 어떻게 할까? 그냥 개인 개인으로 해야 되나? 오케이. 그러면 정했습니다. 아, 아닌데 같이 두고 싶은데. 그래, 그럼 일단 멤버별로 좀 나눠보자. 의미 없는 그거 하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성진이 먼저. 일단 성진이 먼저. 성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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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진이를 먼저 빼보자요. 성진이. 어머, 이건 언제지? 월투를, 월투, 월투 전투 거의 다 갔으니 입장 포카가 많아질 수밖에 없어. 정리 좀 하면서 하자요. 돈이 있죠. 영현이 있죠. 아, 이거 찾아봐야 되나 이거? 아씨, 뭐지 이거? 아, 성진이, 피리. 아마 피리가 제일 많을 것 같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. 저는 필크니까요.
전 필프라서 어쩔 수 없어요. 필이가 많은 건. 성진이, 용현이, 성진이, 용현이, 도훈이, 도훈이. 단체. 그래, 단체는 또 어떡하지? 아, 이거 빼야 되잖아. 귀찮은데 좀 이따 나중에 할래. 도훈이, 도훈이. <laughs> 이거 사감쌤. 사감쌤 포카 너무 좋아. 사감쌤. 음, 용현이, 도훈이. 도훈이가 되게 잘 보인다. 성진이, 원필이. 원필이 많을 것 같아서 여기 이렇게 따로 두겠습니다. 진작에 해야 돼. 여러분 포카 정리를 할 거면 그때그때 바로 하세요. 안 그러면 이렇게 난리가 납니다. 용현이, 용현이. 헉, 용현이 이거 왜 이렇게 예뻐? 이거 언제야? 아, 이번이구나. Sorry. Sorry, sorry, sorry. 사실 포카를, 입장 포카를 받고 잘 보지 않아요. 그거 절대 안 펼쳐봅니다. 나만 그래요? 난 안 펼쳐보는데 그 자리에서. 당연히 잘 있겠거니. 뭐야, 원필이잖아. 그리고 트위터에 다 올려주셔가지고 들어가기 전에 이미 보잖아요. 그래서 아, 이런 유닛 포카는 단체라고 해야겠지? 단체로 칩시다. 어떻게 정리할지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하다. 포카가 너무 많아가지고. 도훈이가 좋아하는 고양이. 사실 포카를 막 다시 펼쳐보진 않아가지고 그게 문제인 것 같긴 해. 근데 또 욕심은 있어. 내가 못 가지면 안 돼, 일단. 일단 가져야 돼. 이런 걸 포카의 노예, 병이라고 합니다. 그래도 금방 된다, 생각보다. 아, 이거 너무 예뻐. 아, 오빠 포카 잘 찍어서 요즘 힘들어요, 진짜. 좋다는 뜻 계속되길. 성진이, 영현이, 성진. 아, 이것도 세트구나. 봐봐, 이거 세트를 안 뜯고 이렇게 준다니까요. 이거 이, 이, 어머, 포에버이네. 이번 건 줄 알았어. <laughs> 이번 건 줄 알았어. 영현이, 원필이, 원필이. 이 포카 너무 좋아. 약간 말랑말랑 강아지 같아. 이거 언제지? 언제 줬던 거지? <laughs> 저 찐빵. 이거도 나의 사랑하는 동네 언니가 준 건데 지금 처음 까보네. 아, 너무 예뻐. 아, 근데 이, 이때 이때 라디오 할 때잖아, 이거. 라디오 갔을 때 데이식스 제대하고 이 라디오도 참 좋아하는데 좋아했는데 좋아합니다. 그래, 그래서 사 개짜리 바인더를 그냥 사야겠다. 지금 멤버로 멤버 분류만 하고 한 줄에 네 개 있는 바인더를 찾아서 살게요. 난 이거를 네 개 꼭 세트로 한 줄로 정리를 해야겠어. 그치, 도나? 성진이. 성진이 이때를 너무 좋아해.
유닛은 단체. 아, 예쁘니. 도훈이가 좋아하는 고양이. 이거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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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트 그래. 아유, 아유, 진짜. 아, 진짜 이 미친, 아, 저 미친놈 이거 진짜 진짜 너무 좋아 이거. 너무너무 좋아. 그래도 생각보다 금방 정리가 되네. 아니 뭐 맞, 맞아요. 거의 다 원필이 포카입니다. 단체 아니고서는 뭐 이거는 다 단체고 정리 끝! 맞아요, 사실. 근데 사실 개큰 매입을 하기 때문에 단체가 많이 있긴 하고. 성진이 그리고 아, 섞였어! 아! 사실 뭐 단체 교환을 잘 안 해가지고 귀찮아서 그냥 금액 포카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개큰 매입을 하기 때문에 다 나오는 편이고, 그 트래커 같은 것만 좀 랜덤을 타가지고. 그치만 저는 또 유명한 필잡이로서 피리를 잘 뽑는 편이기 때문에 교환이 그렇게 필요한 상황이 많진 않았단 말이죠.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초점 잡아! 그렇지. <laughs> 볼 때마다 웃겨. 와, 이걸 잠깐만, 이거 그치? 어, 이건 아니지. 어, 뒷면을 한 번씩 봐야겠다. 그래도 앨범 포카를 빼기로 했으니 빼야지. 아, 예뻐. 와, 뭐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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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죠? 아, 그 디아이콘을 사서 그래. 도훈이 디아이콘을 샀기 때문에. 이제 원페리가 들어가면 이제 넘사가 되긴 하겠죠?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. 중복도 있고 그래가지고 자꾸 초면이 친구가 나타나서 엥 했는데 초면이 친구는 비교적 최근이었다. 오케이. 그리고 와, 어, 도훈이도 생각보다 많이 있고. 이번 트레카를 한번. 아, 근데 헉, 슬리브가 부족하다. 사는 게 어디 있을 텐데 지금 안 보여가지고. 슬리브가 이게 끝이거든요, 네 개가. 일단 컨포를 그럼 빼고. 진짜 이거 다시 생각해도 진짜 최고다 진짜.
정말. 아, 마음 좋아. 마음 너무 좋아. 마음 좋으니까 마음 좋은 거 일단 슬리브 끼우고, 그리고 내가 너무 좋아하는 너무 즐거웠던 아궁빵, 그리고 리본, 리본 원필이, 그리고 이제 아! 진짜 어떻게 이건? 아, 진짜 짜증나. 아, 진짜 짜증나 이 오빠들. 아, 진짜 짜증나. 그래. 자, 이렇게 하겠어. 이렇게 놔두고. 그러면 저는 포카 바인더를 네 개짜리, 한 줄에 네 개짜리를 꼭 구하고 슬리브를 더 사서 나중에 다시 자랑을 하러 한번 다시 올게요. 빠잉!